안녕하세요. 김선미 원장입니다. 어, 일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토요일, 일요일간 임산부 치유요가 인텐시브 과정을 오랜만에 진행합니다. 작년에도 저희가 그 과정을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고요. 또 여러 가지 후기, 좋은 후기담을 또 많이 적어주셔서 어, 좋은 기억으로 제가 남고 있습니다. 이번 과정은요, 역시나 임산부 지도하시면서 대단히 임산부의 어떤 불편한 증상들이 대표적인 증상이 열여덟 가지 정도 됩니다. 그 열여덟 가지에 대한 증상별에 대한 치유 테크닉도 저희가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좀 더 편안하게 임산부를 지도할 수 있는 어떤 치유 방법, 그리고 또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 같은 거를 서로, 어, 토의도 할 수 있고 서로 궁금증도 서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질까 합니다. 어, 이번 시간은요, 사실은 그 이번 워크샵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전국에서 많이 관심들을 많이 갖고 계세요. 이번에도 역시 외국에 계신 교포 중에서 임산부를 지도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그분들 역시 역시나 관심을 많이 가지셨고요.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또 일월 새해가 들어서 처음 시작하는 워크샵이기 때문에 특별 할인 행사를 합니다. 조기 등록 시 일월 십삼일까지인데요. 사십 퍼센트 할인된 그 수강료로 저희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지금 접수를 하고 계시고요. 어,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어, 줌으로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상황상 좀 힘든 게 참여하신 분도 계시긴 한데, 어, 줌으로라도 대단히 어, 현장감 있게, 그리고 여러분들과 제가 많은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카메라의 어떤 클로즈업이라든가 또 여러분을 제가 바라보는 어떤 관점도 대단히 디테일하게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줌에 대한 어떤 아쉬움이 상당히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자세한 공지사항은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